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스케줄이 조금 늦춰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조금씩 좀 delay 되는 것 같아요. capa 증설되고 이런 속도가 늦춰지는 쪽으로 밸류에이션을 조금 조정해야 되지 않겠나.
근데 이제 팔 대 종목이 지금 <laughs> 잘하고 있는지 우리 박순혁 작가님을 통해서 또 체크를 받고 싶어가지고 혹시 바뀌신 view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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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음, 뭐 특별하게 바뀐 것보다는 이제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뭐 전기차 chasm 뭐 이런 얘기가 있고 해서 어, 일 년 정도, 어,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금 이제 스-, 그 스케줄이 조금 늦춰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최근에 이제 어, 그 포-, 에스케이하고 포드하고 이제 지금 캐나, 캐나다인가 하여튼 뭐 공장 건설하기 위한 그게 이제 에코프로비엠 양극재하고 예, 또 연결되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그 공사 한번 중단했다가 다시 재개, 한 달쯤 있다가 재개했고 다시 또 중단하다 해달라.
네. 맞아요. 에코프로비엠. 예. 네네. 나 다시 또 중단. 아, 제가 그 뉴스를 아침에 또 토마토에서 짚어드렸는데 또 중요한 뉴스를 역시 박 작가님도 보셨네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예, 그럼요. 이거 포, 포드에서 이제 좀 중단해달라 해서 지금 좀 중단이 돼 있는 거고, 에코프로비엠은 무슨 소리야?
네.
계속해서 뭐 건설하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좀 뭐랄까, 조금씩 좀 delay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지엠 같은 경우도 원래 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뭐 이렇게 나오기로 예정되어 있었던 차가 아직도 출시가 안 되고 있고 <laughs> 어려운 것 같아. 생각보다 이제 내연기관차 어, 제조업체들이 이제 전기차로 이렇게 전환하는 게 생각만큼 그렇게 속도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현대차 그룹은 전동화로 계속 매진하겠다.
예, 예, 예.
이런 발언들을 요즘 내놓고 있거든요. 하이브리드 카도 잘하고 전동화도 계속 진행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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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간다. 이렇게 얘기하던데.
예. 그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이 내연기관차 중에서 옛날부터 전기차를 이제 개발해왔던 역사가 있는 회사가 있는데, 그게 이제 현대차하고 지엠입니다.
음.
예, 예. 이천십 년도에 이제 사실은 그 지금으로 보면 chasm이라고 하는 좀 그런 비슷한 일이 한번 더 있었어요.
네.
이천십 년도에 한번 전기차 붐이 한번 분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근데 테마 형식이었어요.
예, 예.
전기차주가 움직이던 게 다 테마였어요.
음. 예. 그러다가 실제로 매, 별로 안 팔려갖고 이제 우리가 데스밸리라고 불리는 이제 그 구간에 빠져들어갖고 이제 쭉 재미가 없다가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이게 이제 불어나기 시작하는 이제 그런 역사거든요. 근데 그 이천십 년도에 그 초반에 이제 이 전기차 붐, 일 차 붐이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앞장섰던 회사가 현대차하고 지엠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술이 그대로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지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뭐랄까 미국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내연기관 노동자들 이제 다 쫓아내고 이제 파업 막 그것도 넘어갈 때 전기차 넘어갈 때 이제 노조들이 막 파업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메리바라가 이제 그 지엠 회장인데 이제 그, 어, 지엠이 전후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긴 이제 그 파업하고 막 그랬을 당시에 이제 물러서지 않고 너네가 나가야지 우리가 전기차로 갈 수 있다 이래갖고 이제 막 싸워갖고 이제 그 판국에 또 이제 그, 그 트럼프 대통령 당시인데 트럼프가 이제 트윗에다가 이제 메리 바라 너 나랑 좀 만나볼래? 뭐 이렇게 이제 협박하는 트윗 막 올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예. 그런데도 이제 계속 개겨갖고 결국은 이제 파업하는 사람들 이제 다 쫓아내는 걸로 해서 이제 전동화 속도를 내는 걸로 계획을 잡고 뭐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이제 막 마스터 플랜 해서 이제 이십오 년에 원래 지엠 백만 대 팔기로 얘기했었던 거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세팅도 다 돼 있었던 건데 지금 그 속도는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백만 대 완성되는 시점이, 파는 시점이 뭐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 이렇게 좀 늦춰질 가능성이 제가 봐서는 좀 보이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빅뱅 해다 말씀드렸던 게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빅뱅 해로 이제 한 해 정도는 좀 늦춰질 수 있는 형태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합리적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이제 연초에 그 뉴스웨이 할 때도 이제 어, 봐서는 이제 제가 삼 년에 열 배 간다 그랬는데 한 사 년에 열 배 가는 걸로 좀 수정해야 되겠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제 다 그런 맥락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네. 음. 네.
최근에 이제 어, 저기 그 어디죠? 대엽 쪽에서 이제 밸류에이션 다시 이제 이 시나리오를 바꾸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된다는 거를 계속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거기서 이제 이 그 capa 증설되고 이런 속도가 이제 조금 늦춰지는 쪽으로 이제 어, 좀 밸류에이션을 조금 조정해야 되지 않겠나 어, 싶습니다.
음.
이제 그 관련해 갖고 이제 에코프로비엠 해서 이제 그 요런 요런 시나리오 때는 이제 밸류에이션 어떻게 변경되고 하는 부분은 제가 다 이제 해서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고, 그 보다 좀 디테일한 부분은 어 제가 이제 금요일 날 이제 세 번째 어 저, 천리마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예정인데,
오.
예. 이 부분이 제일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유료 강좌 제가 열심히 듣고 있는데 이거를 못 따라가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예.
어.
제가 이제 설명할 때는 강의에서 아, 이렇게 이 어려운 걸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이 능력 있는 사람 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되게 자부심을 갖고 방송을 이제 유료 강좌를 만들어서 오픈하고 했는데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못 쫓아오더라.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니들이 더 열심히 하지. <laughs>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선생인 나도 더 교수법을 좀 바꿔갖고 좀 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이 교수법도 좀 바꾸고 해야 되지 않겠나, 좀 더 어, 친절하고 또 자세하고 이제 또 연습 문제를 많이 많이 풀어갖고 여러분들이 좀 익힐 수 있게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부분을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요.
네. 음. 음. 네.
그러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 이 우리 그 증권업계 이제 증권 방송에 이제 여러 아나운서 앵커분들이 있지만 제일 좀 베테랑으로 좀 오래 경험을 갖고 계신 분이 하고 이걸 얘기를 해야 이게 좀 되지 않겠나 해서 세 번째 어, 머니투데이 박소연 앵커요.
저보다 오래된 사람이 있다고요? 저보다 오래 안 됐을 거예요.
몇 년 되셨죠? 아니, 아, 몇 년 되셨죠?
저 이천칠 년 여름.
제가 십칠 년으로 들었거든요.
저 십칠 년이죠, 저도.
아, 비슷비슷하시겠네요, 그러면. 아니, 이천칠 년이면은 십사 년 아니에요? 십사 년이지 않나요?
십칠 년이죠.
아, 예, 예.
네.
하여튼. 예, 그래서 박순혁 앵커님하고 그거를 같이 이제 그 유료 강좌를 계속해서 하려고 이제, 어, 생각을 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승낙을 받았고, 이제, 어, 요번 주 금요일 날 다섯 시 반에 이제 일부에 세 명이서 같이 방송하는 걸로.
음. 음. 아, 오랜만에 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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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세팅해 놨고요. 이제 일부 하고 집에 가라고 하고, 집에 가라고 아니고 이제 머니투데이 일곱 시 방송을 하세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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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가야 되겠네요.
일곱 시, 여덟 시인가 그럴 거예요.
예, 예, 예.
일곱 시, 여덟 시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반까지 이제, 어, 생방을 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쉬고, 이제, 어, 일곱 시부터, 어, 대략 뭐 여덟 시나 여덟 시 반까지 이제 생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료, 유료 강좌를 녹화를 하고, 그렇게 이제 금요일 하는 걸로. 예, 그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있고요.
음. 네.
예. 하여튼 뭐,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좀 이제 제가 심혈을 기울여 갖고 이제 유료 강좌를 만들어서 이제 열의가 있으신 분들이 열심히 쫓아오면은 가능할 수 있게 이제 만들어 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정말 그 피드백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시고 우리 박 작가님은
제가, 그러니까 제가 댓글을 다 읽는 게 그냥 괜히 읽는 게 아니에요.
괜히 읽는 게 아니시고 그걸 읽으시기 때문에 이런 방송 능력이 나오시고 그리고 그 악플을 다시는 분들도 어, 그 악플을 가지고 또 참고를 하셔서 그에 대한 또 해답을 찾으시고 그분이 내 팬이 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또 <laughs> 의지를 갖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아, 이게 진짜 많은 저를 포함한 유튜버들이 배워야 되는 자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역, 역지사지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거기까지 역지사지가 잘 아직 좀 잘 안 되나 봐요.
음, 악플 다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해야 돼요.
네. 음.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 마음을, 악플을, 이 사람이 왜 어떤 마음을 악플을 달았을까 하는 부분이 이해되면은 그게 악플로 안 느껴져요.
네. 음.
그 경지까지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 한병하고 일, 일승 일패 다 했을 때 악플이 막 쏟아졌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잠잠해질 쯤 됐는데 또 <laughs> 지금, 지금 분위기가 살짝 반전이 됐는데 작가님 다시 또.
그러니까 거기 악플 다시는 분들이 왜 달았냐면, 그죠? 이제 왜 달, 왜 그런 악플을 달 수밖에 없냐면, 안 그래도 한병아 그 새끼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해갖고 막 그, 그 듣기 싫은데, 그 듣기 싫은 얘기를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실제로 빠진단 말입니다.
네.
주가에 영향 미치잖아요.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는데 그 얘기를 또 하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마음에 안 그래도 우리 편이라고 믿었는데 우리 편이 왜 남편을 들어주느냐, 그런 마음으로 악플을 다는 거예요. 어.
더 화가 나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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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거를 이제 사실은 나는 이런 이제 마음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뭐랄까 공정하게 이런 얘기도 들어보고 저런 얘기도 들어보고 그런 얘기 백날 해봐야 안 듣, 안 듣긴다니까. 이거는 마치 제가 모든 사람을 다 설득하고 어떤 사람하고 대, 토론해도 내가 이길 자신이 있는데 와이프한테만 토론을 못 이기는 것 같은 거예요. 와이프는 논리적으로 접근해갖고 설득이 안 돼요. 왜 안 되죠? 왜 내한테 네가 논리적으로 나를 이겨 먹으려고 드냐라고 나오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마음에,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 내가, 내가 이러려고 내가 논리적으로 대화하고 토론하려고 너랑 결혼한 게 아니지 않니? 너는 나를 섬기려는, 섬긴다고 <laughs> 약속하고 나하고 결혼한 거, 한 거지, 한, 한 거잖아. 왜 나를 섬긴다고, 섬기겠다고 약속해서 결혼해놓고는 왜 지금 안 섬기고 딴소리를 하냐. 네가 내 말을 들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 사모님께서 내가 토론을 이길 수가 없다고, 그게.
그리고 평생 당연히 결혼했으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왜 건강을 해치는 그런 습관을 갖고 계시냐 라면서 이제 또 운동하셔야 된다, 담배 끊으셔야 된다.
예. 예, 예. 아니, 아니, 그, 그건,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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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건 습관적으로 한 얘기예요.
아니에요.
그게, 예, 예.
아니, 그, 그 배경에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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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것 때문에, 아니, 아니, 그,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라니까.
우리가 평생 백년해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고, 눈에 보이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에 이렇게 이제 뭐, 이 뭐랄까, 마음에 안 들고 이런 부분이 들어도 나는 절대 얘기 안 하거든요. 예, 저는 그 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어.
그 뭐, 뭐, 그럼 네가 알아서 하겠지. 뭐, 뭐, 이렇고 나는 좀 일단 다른 사람 대해서 난 관심이 없어. 일단. 네가 잘 되든 말든 나는 모르겠고, 뭐 이런, 이런 주의여갖고, 철저한 개인주의자여갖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어, 와이프가 이엔에프피인가 하여튼 뭐, 그, 뭐 그런 이제 저건데, 그게 보면은 이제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그 팩폭. 이제 인팁은 팩폭이고 이제 설명하는 한 단어가 우리 와이프는 꼰대예요.
네.
그, 그 이제, 이제 아이 저기 그 뭐죠 그거 아 뭐라 그래 그래야 되나 그거 엠비티아이가 그 한 단어로 꼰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뭔가 눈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지적을 안 하고 안 하고 넘어가면은 이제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불편해. 뭔가 지적해야 되는 사람이야. 하루에 하루에도 수십 가지. 그래서 만나갖고 이제 지금 삼십 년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해도 전혀 이제 변경이 <laughs> 없었으면 더 이상 얘기 안 하면 한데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 제가 대략 한 삼십 개에서 한 오십 개 정도 이제 이 지적을 받거든요. <laughs> 와이프한테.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와이프가 있으면 깜짝 놀란다고 내가 저 지적할 거니까 또. 집에 갔는데 이제 저 먼저 이제 자고 있잖아요. 아, 너무 기뻐, 너무 즐거워, 너무 좋아, <laughs> 행복하다고. 그럼 오늘 지적을 덜 받겠구나. 그렇다고 이게.
어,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사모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어, 그거 쉽지 않으실 텐데 그 에너지도 진짜 엄청나신 것 같아요.
아니요, 그, 뭐랄까, 어, 지적 안 하면 이게 저기 지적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성격이에요, 성격 자체가.
저는 잔소리하는 게 되게 귀찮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안 할 수 없으니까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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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말 계속 반복해야 되고 잔소리해야 되고 이런 거를 저도 그게 사실 어찌 보면 개인주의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 인팁도 이제 성격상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이제 어, 인팁 원래 대화를 안 좋아합니다.
예.
대화, 토론 이런 거 안 좋아하고요. 이제 좋아하는 게 뭐냐 하면은 자기가 아는 거를 자랑하는 걸 좋아해요.
아, 네, 네.
예.
그쵸.
그래서 방송이 그거잖아. 유튜브가 내가 이제 아는 거 막 자랑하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신나갖고 네 시간씩 막 얘기해도 <laughs> 전혀 지치지 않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걸 하니까.
정말 대구 전에 한번 토론 갔다 오신 날 말고는 지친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그 와이프도 그런 거예요. 사십 개, 오십 개씩 막 지적하면, 지적해야 이게 이제 막 엔돌핀 생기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지적 사십 개, 오십 개씩 지적을 해도 전혀 지치지 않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아, 진짜 대단한 부부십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 저희 와이프 아마 이, 이, 이엔티피인가, 이엔에프피인가 뭐 그럴 거예요.
네. 이엔 아마 에프제이실 거예요. 바-, 서로 다 반대라고 하셨으니까.
이엔에프제이, 아, 예, 이엔에프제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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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에프제이일 것 같아.
네.
예. 하나는 뭐 같은 거 있는데, 이, 잠깐만, 제가 아이엔티피니까 이엔, 이엔티제이겠다.
아, 같은 게 있어요?
T가 같을 거야.
아, 이엔티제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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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그 직장 다닐 때 그 뭐랄까 이제 그 상사나 이런 분들이 예, 예, 막 지적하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엔티제이 많으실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 좀 지적하시면 좋겠는데 막 맨날 가면은 너 옷차림이 저 치-, 치-, 치마가 너무 짧은 거 아니냐. 좀 이렇게 좀 직장인 다 입고 다녀야 될 거 아니냐, 뭐라든지 어, 이미지 좀 쓰지 그러냐, 뭐 이런 얘기하고 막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네.
이엔티제이야.
어쩔 수가 없어. 그런 사람 그냥 얘기하면 아, 네 하고 그냥 한 귀로 그냥 흘려야 돼. 딴 방법이 없어.
그 유형이 리더십도 되게 좋고, 예, 사회에서 되게 그 꼰대가 될 만한 특별히 이렇게 지적당할 행동 잘 안 하시면서 그렇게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laughs> 예. 음, 음, 음. 근데 그런 사람 특징이 뭐냐면은 지는 지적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네. 예, 예.
내가 지적하면 엄청 싫어한다 또. <laughs> 지적, 자기가 지적하면 엄청 좋아하면서 남이 자기 지적하는 건 또 못 참는다니까.
나는 지적하는 역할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꼰대, 꼰대들이 그래.
네.
아이씨, 진짜. 아, 정말.
아니 근데 그 팔 대 종목 다시 돌아오면은 그 바뀐 view 아까 일 대일 얘기를 하셨으니까 제가 다시 또 질문을 드리면 그러면은 이제 어 그 박순혁 작가님의 view에서 봤을 때 팔 대 종목에서 지금 view를 변- 변화시키는 요소 중에서 정책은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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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고요. 그 어 자동차 기업들의 그 저- 전기차 로드맵 이게 지금 그 제일 중요한 변수라고 보시는 거네요.
예, 예. 그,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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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기업들이 준비가 좀 덜 돼 있었다는 것들이 지금 좀 드러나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그다음, 그러니까 이제 현대 기아차 입장에서 보면은 제가 이제 어, 지엠 되게 좋게 생-, 얘기하고 했을 때는 이제 지엠 같은 경우는 계획을 딱 짜서 그 마스터 플랜으로 가면은 이십오 년에 백만 대를 파는 이제 이런 거였어요. 근데 그에 비해서 현대 기아차는 이제 노조의 또 승낙을 득해야 되기 때문에 노조의 승낙을 득해서 이제 이게 전환하는 속도가 지엠이나 포드나 이렇게 발표했던 것에 비해서는 사실은 좀 늦은 편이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전기차, 미국의 전기차 전용 공장이 이번 사 분기에 지금 그 오픈이 되는 거잖아요.
음.
거기에 에스케이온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러니까 많이 늦은 건데, 어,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게 별로 안 늦어진 거죠.
음.
왜냐하면 지엠하고 포드도 <laughs> 같이 늦어졌으니까.
음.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은 현대기아차가 그렇게 지금 이제 노조하고 이런 거 막 신경 쓰고 한다고 이제 일부러 좀 늦춰놨던 게 그렇게 늦은 게 아닌 거예요. 오히려 잘 된 거죠, 현대기아차는. 이제 전기차 전환하는데 뭐 그런 면도 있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이제 포드에 많이 의존하고 있었는데, 포드가 이제 이게 전기차 전환의 속도를 못 내다 보니까 이제 지금 어, 엘지엔솔하고 지금 포드 저기 저기 에스케이온이 이제 이, 사 분기에 그 가동률이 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에스케이온은 포드 때문에 그런 거고, 이제 엘지엔솔은 이제 테슬라가 지금 유럽에 팔고 있는 게 어, 작년 대비해 갖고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었어요. 그러니까 어, 테슬라 유럽향에 엘지엔솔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거기에 양극재가 엘엔에프 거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엘엔에프가 특별히 실적이 더 나빴던 것도 그것 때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엘지가 지금 이 분기 공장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대에 머물렀던 것도 사실 그 영향이거든요. 근데 이제, 음, 하여튼 뭐 그런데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특히 이제 에스케이 쪽은 현대차가 지금 이제 사, 사분기부터 미국 시장에서 속도를 내고 거기에 지금 대응하는 걸로 지금 들어가 있어서 마침 포드의 포드가 좀 delay 된 부분을 이제 현대차가 대신 커버해주고 거기에 또 에코프로비엠이 또 양극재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커버되는 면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엠 포드를 제일 좀 메인으로 생각하고 사실 이제 두, 두 회사 다 이제 사업을 진행해 오던 거기 때문에 이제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는 좀 이제 delay 될 수 있는 부분은 좀 감안해서 밸류에이션을 조금 조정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
음.
그런 부분 좀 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어 그 박순혁 앵커님하고 이제 같이 유료 강좌를 통해 갖고 이제 좀 어 좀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이 이제 곧 있을 거다 하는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팔 대 종목 외에 관심 종목이 있으신지.